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요번에 또 구독자님 요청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늘 약간 많은데 제가 순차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라라님이 남겨주셨는데, 안녕하세요. 더존 비즈온 엄청 물려있다가 영상 보고 물타서 겨우 오늘 본전 근처에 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될까요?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요거는 제가 급등주 리뷰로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보면 되시고, 아직 저는 상승 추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종목 잘 보시는 것 같아 감사하고, 이제 프롬바이오, HL사이언스, 엠케이전자, 부광약품 대응 전략도 궁금합니다. 역시 이것도 다 손실인 종목인데 한번 또 약간 그래도 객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프롬바이오, 요것도 바이오주인데 얼마 손실 났는지는 저는 모르니까 그거를 제외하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위치는 역시나 좋지 않다. 왜냐하면 이평선들이 지금 뭉쳐있는 구간에서 방향성을 한번 가져야 됐었는데 방향성을 결국에 하방으로 가졌기 때문에 지금 계속 하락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가 나오고 있고, 지금 의미 있는 위치에서 그래도 지금 잠깐 멈춰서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약간 맞았던 위치가 강하게 그래도 지지 구간으로 바뀌어서 한번 지금 딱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요 가격이 혹시나 깨지면 역시 약간은 위험해 보입니다. 그 가격이 한 7,680원이거든요. 7,680원을 깨지 않고 이 부분에서 다시 반등 나오면서 위에 있는 이평선을 다 돌파해줘야 된다. 그 돌파 가격이 대략 한 8,660원 정도 되거든요. 8,660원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오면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위치는 일단 하락 추세인데 어쨌든 단기적으로 바닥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는 맞다. 하지만 요 7,680원을 강하게 깨면서 내려갔을 때는 다시 한번 그 아래에 있는 바닥권을 볼 수 있는 위치가 나오죠. 이런 부분에서 6,760원까지 빠질 수 있고, 이 가격에서 더 지지 못하고 빠지면 이전에 6,080원까지 볼 수 있으니까 이런 하락 추세 나오면 사실 약간 손절이라도 약간 좀 하는 게 어느 정도는 맞고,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게 더 사실 손해를 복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되니까 7,680원 일단 단기적으로 무조건 지켜내는지, 다시 반등 줬을 때 8,660원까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그 부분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엠케이전자입니다. 요거 제가 꽤나 좋게 리뷰를 했었는데 한번 보시죠. 여기 지우고, 그렇죠. 요런 부분에서 지금 꽤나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었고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을 했었죠. 상승을 했고 여기 종가 부분에서 약간 이렇게 거래량 실은 부분은 약간 아쉬웠다는 게 보이고, 최근에 요렇게 지금 이런 구간에서 어느 정도는 횡보하면서 매집 혹은 세력의 수익 실현입니다. 근데 요렇게 지금 움직이는 거는 판단하기가 힘듭니다. 세력이 나가려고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건지, 이렇게 약간 거래량을 죽이고 횡보하면서, 아니면 횡보하면서 약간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건지, 이런 거는 판단하기 힘드나, 지금 위치에서 보면 어쨌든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3거래일만 봤을 때 장대 양봉이 하나 들어와서 거래량이 많이 실렸고, 그리고 나서 음봉 두 개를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많이 줄였죠. 그러면 이거는 세력이 한번 더 올릴 여력을 만들고 있지 않나, 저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측해 보거든요. 언제 올릴지는 당연히 저도 모릅니다만, 약간 더 뺀다면 그 아래 지금 계속 지지받고 있었던 가격이나 아니면 올라오고 있는 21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꽤 있을 것 같다 보이고, 21선 올라오는 거 지지 맞을 때만 한번 잘 봐주시면 되고, 그 아래 가격은 한 15,000원 정도 되네요. 15,000원 정도에서 혹시 계속 조정돼서 다시 맞았을 때 반등이 죄송합니다. 15,000원 정도 맞았을 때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14,400원 정도네요. 14,400원 정도 빠질 때 맞았다가 올라갈 수 있는지 요 부분만 한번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14,400원을 강하게 이탈한다 이런 그림 나오면 이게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수익 실현을 이 구간에서 하고 나갔다 이렇게 봐도 전혀 이상한 건 아니니까, 그래도 지금 단기 3거래 이상 양봉과 음봉의 거래량을 봤을 때는 그래도 아직 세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그랬을 때 한번 다시 들어 올렸을 때 이런 부분, 이전 고점 그렸던 16,300원 정도 되죠. 16,300원을 돌파해 갈 수 있는지 이 부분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떨어지면서 21선과 아까 말씀드렸던 14,500원 깨면 그때는 어느 정도는 손절일지라도 한 번은 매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의견 드립니다. 다음 종목 부광약품입니다. 부광약품도 일단 바닥권을 잡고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바닥권을 잡고 중간에 이렇게 거래량도 상승할 때 잘 들어온 부분이 있었습니다. 잘 들어온 부분이 있었지만 지금 횡보를 하면서 움직이고 있었죠. 박스권을 이렇게 이쁘게 그려나가고 있었다가 최근에 결국에는 그 박스권을 이탈하는 그림이 나왔죠. 적어도 요 가격대에서 6,880원 되는 요 가격대에서는 지지가 일어났어야 되는데 지지 없이 빠지니까 또 강하게 빠지더라. 그리고 다시 올리려는 흐름을 어제 보여줬었네요. 어제 보여줬지만 121선에 강한 저항을 받고 오늘 또 약간 급락한 모습. 요거는 약간 하향 추세를 좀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긴 합니다. 이렇게 들어 올릴 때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와 있지만 약간 횡보하면서도 거래량을 어느 정도는 유사하게 터뜨렸고, 그리고 여기 긴 꼬리 특히 터뜨리면서 빠져나간 흔적도 어느 정도 합쳤을 때, 요 거래량과 이 앞에 거래량을 합쳤을 때 그래도 분명히 앞에 거래량이 많긴 하지만 어느 정도는 이 구간을 또 횡보하면서 세력이 나갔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판단이 됩니다. 지금은 또 더 빠졌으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하지만 요 구간에서 아직 들어왔던 세력들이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다시 한번 61선과 21선, 240, 21선, 61선, 241선이 어느 정도 지금 역배열 상태에 있는데 요 가격대를 강하게 뚫고 올라가야겠죠. 적어도 241선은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241선이 9,260원 정도고 그 위로는 9,500원 정도 되죠. 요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해 나가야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지금은 일단 급선무는 이 아래에 있는 121선 가격이 한 6,400원 정도 되네요. 6,400원을 이제 뚫고 올라가면서 이평선들까지 다 깨는 그림, 그리고 단기적으로 8,700원도 좀 꽤 중요하게 작용될 위치니까 한번 이런 부분들 돌파해 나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더 빠진다면 지금 상태에서 7,790원 요까지 지금 빠질 수 있는 여력이 있고, 여기서 지금 더 빠지면 사실 이평선 저항이 없기 때문에 꽤 많이 약간 암울한 상황인데, 그 아래까지는 7,300원, 그 밑으로는 6,800원까지 이렇게 지지가 있지만 강하게 빠질 수 있으니까 요런 중요 가격대들만 한번 잘 체크해 주시면서 그 가격대를 도착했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체크해 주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라이프시맨틱스까지 하겠습니다. 이것도 구독자님이 한번 요청 주셨는데 라이프시맨틱스 어떤지 물어보셨는데, 제가 아마 여기 장대 음봉 한번 나왔을 때 요때 아마 리뷰를 했을 거예요. 리뷰를 했는데 지금 요 거래일 동안 지금 거래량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적게 나온 거는 긍정적이다. 그리고 요 앞에 부분에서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고 지금 거래량을 많이 죽이고 있죠. 죽이고 있는 게 아직 세력 이탈을 안 했을 가능성이 저는 그래도 더 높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하지만 요런 계속 쭉쭉 빠지는 모습 나오면 결국에는 빠질 수밖에 없고, 그 위치가 지금 지지 나온 위치가 딱 이 고점에서 계속 장중에는 뺐지만 지지가 나오고 있는 그림이에요. 6,400 한 20원 되거든요. 6,420원을 혹시 캔들로서 강하게 뚫고 내려간다. 이때는 약간 뭔가 잘못됐다고 인지를 해야 되고, 특히 그 위에 지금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21선까지 돌파가 됐을 때는 위험하다. 이때는 약간 위기 관리상 한번 매도해 주는 게 좋습니다. 뭐 손절이 될지라도 한 번은 매도해주고 다시 나중에 반등 줘서 21선 돌파하고 6,420원 돌파할 때 요때 잡아주는 게 약간 위기 관리 비용으로 돈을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저는 약간은 더 옳은 방법이 아닌가. 근데 이렇게 뭐 쉽게 뭐 매도 매수 잘 못하시고 약간 손절 구간에 있다면 역시나 특히 약간 손실에 대한 위험 때문에, 특히 손실에 대한 그런 짜증스러움이 있죠. 그런 것 때문에 매도를 잘 못하실 텐데 어쨌든 그런 전략을 가져가는 게 지금은 조금 유리해 보여요. 지금 6,420원 어쨌든 강하게 지지받고 있으니까 한 번은 더 올릴 여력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깨졌을 때 최악의 상태도 분명히 생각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다시 한번 7,760원 터치하면 요때는 돌파하지 못하고 한 번 더 빠지면 단기 쌍봉 모습 결국에는 나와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반드시 저는 한 번은 매도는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